명예전당 선수가 출발을 먼저 합니다. 자, 네, 안녕하세요. 네, 해누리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자, 금왕 마라톤 용인 우체국 부산 사십 계단, 네, 계양산 헐레벌떡 이해상 안산 에이스 목동 천일 인사마 동대문구 화이팅! 도봉 동작 화이팅입니다. 김연호 선수 화이팅! 네. 자, 여러분이 아, 줄넘기 하면서 풀코스에 도전하네요.
누가 누가? 어?
자, 엘리트만, 자, 엘리트와 명예의 전당만 출발하고요. A그룹 출발하면 실격 처리가 됩니다. A그룹 기다려주세요. 자, A그룹 기다려주세요. 명예전당 선수들만 출발하시고 두원 화이팅! 강병열 선수 화이팅!